옛날에 베네치아 좀 치신 분인데 저분? 오, 베네치아. 와, 녹네 녹아.
준비되지 않았어.
제가 보기에는 도전균열을 못 계신 것 같아요. 그래요.
네 약점이 보인다.
타자를 정확하게 엄청 빨리 치시네. 보신 줄 알았어요. 뭐야?
아직 안 되겠다.
피 잘 차죠? 예, 기가 막히게 차네요. 이거 이동속도는 어디서 나오는 거야? 이동속도 이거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laughs> 원킴라우에서 나오나? 이속 뭐야 이거? <laughs> 이속 뭐야? 이속 뭐야?
아직 안 되겠군.
채팅을 보처럼 치셔가지고 바로 유튜브 채팅창 띄웠었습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
곡바 13스택. 그래요.
아직 안 되겠군.
신단도 먹었다고요? 진짜네.
준비되지 않았어.
신단 언제 먹었지? <laughs> 아니 너무 신나가지고. <laughs> 아 뭐야 이거 이동속도 신단속도였네. 아, 신나가지고 뭔가 했어요. 아 재밌다. 네, 돼지야마는 안 해봤습니다.
아직 안 되겠군.
81단 가볼게요. 81단. 네, 요거 영상 올리도록 할게요. 업데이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
81단도 나쁘지 않네. 피도 잘 차고 딜도 좋고. 아흔야만.
준비되지 않았어.
아, 저번 시즌 쉬셨어요? 저번 시즌 쉬셨으면은 이거 세팅 모르실 수도 있어요. 저번 시즌에 엄청 유행했었습니다. 아, 110단도 이 세팅으로 와야죠. 그 칼대산 하셨어요? 칼대산 많이 하셔가지고 아시겠지?
아직 안 이 칼의 분노를 느껴라.
눈뽕 타이밍만 잘 보고 터트리면 되겠네요. 그죠? 눈뽕이랑 원소의 해동 타이밍 보고 한 번씩 터트려주면은 고단도 이거 헬퍼 쓰고 충분히 가능하겠네.
아직 안 되겠다.
헬퍼 안 써주면은 진짜 볼 게 너무 많거든요. 칼대산 하나도 안 하고 110단 지금 얼마나 걸리세요? 박강진님?
기다리지.
정렙 1100. 고대템은 그래도 어느 정도 하셨을 거고, 그죠?
아직 안 되겠다.
공력 가득 차 있는 이유는 이 세트 효과 때문에 그럽니다. 세트 효과.
폭풍이 내리친다.
<clears throat> 빵빵빵. 2분 남아요. <laughs> 뭐야. 아, 110단도 이렇게 돌아요 그러시길래 110단도 되게 그냥 뭐 숟가락 들고
박정희님 구독 감사합니다.
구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밥 떠먹듯이 죽 떠먹듯이 그렇게 깨시는구나 했는데 2분 남는데. <laughs> 재밌어 보이죠? 재밌어 보이고 재밌고 되게 편해요. 81단인데 그냥 황야야만 하는 기분? 그런 기분입니다.
네 약점이 보인다.
이거 칼대산까지 하면은 90단도 되겠다, 그죠? 이걸로 91단 한번 가볼까? 강인함은 나올 것 같은데? 그죠? 딜은 조금 부족해도 그 세팅 그대로 90단? 좀 아플 것 같기도 하고. 저 지금 번개 세팅이에요. 번개 세팅. 네, 스킬은 이렇게 세팅을 했고요.
카나이암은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균형, 천벌, 왕실건이 반지로 세팅을 했고요. 아이템은 정의 세트 5세트와 크림슨 2세트로 세팅을 했고요. 왕실건이 반지 때문에 6세트 효과와 3세트 효과를 받을 수 있게 됩니다. 목걸이는 시간의 향취, 손목은 세자래의 증표, 반지는 원소의 회동, 황도궁으로 세팅을 했고요. 무기는 복수의 바람과 원킴 라우로 세팅을 했습니다. 전설보석은 태그, 강한 자의 파멸, 갇힌 자의 파멸로 세팅을 했고요. 아이템은 전체적으로 제감으로 세팅을 했습니다. 한번 보여드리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단 세팅이어서 대충 맞췄고요. 나중에 고단 세팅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헬퍼는 1번 2500, 2번 5000, 3번 100, 4번 100으로 세팅을 했고요. 마우스 좌클릭인 용오름은 써주지 않아도 여기 있는 원킴라오의 옵션이 있어서 자동으로 나가게 되니 그냥 세팅만 해두시면 됩니다. 네, 그럼 열심히 준비했으니 재미있게 활용해 보시고요. 궁금하신 부분이나 꿀팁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저는 또 꿀팁 가득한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많은 디아블로 영상이 궁금하시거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